아이고, 안녕하세요. 올해로 딱 68 된 김영숙입니다. 다들 이 나이 되면 무릎 쑤시고 허리 아파서 어디 다니기 겁난다고들 하잖아. 우리 경로당 친구들도 만나면 맨날 여기 아프다, 저기 쑤신다, 그 소리뿐이야. 자식들이 어디 여행이라도 가자고 하면 아이고, 내가 무슨 돈 아깝고 힘든데 집에나 있을란다 하고 손사래부터 치기 바쁘지. 나라고 뭐 달랐겠어요? 딸내미가 엄마, 일본 온천 여행 갈까? 했을 때도 똑같은 소리 했지. 야야, 무슨 일본이냐? 비행기 값도 비싸고 가서 고생만 한다 그랬다니까. 근데 우리 딸이 뭐라는지 알아요? 엄마, 요즘 엔화가 똥값이야. 10만 원만 딱 들고 가면 하루 종일 황제처럼 놀 수 있어. 이러는 거야. 에이, 설마 10만 원 가지고 무슨 황제야. 동네 목욕탕 가서 바나나 우유 하나 사 먹으면 끝이지. 속으로 그랬지. 근데 이게 진짜 되더라고. 내가 그래서 오늘 우리 동년배 친구들 그리고 우리 아들 딸들한테 똑똑히 알려주려고 카메라를 딱 켰지 뭐야. 돈 걱정, 몸고생 걱정 말고 딱 10만 원으로 일본 후쿠오카에서 황제처럼 온천 즐기는 비법. 지금부터 이 할미만 믿고 따라와 봐요. 자, 여행 가려면 준비부터 해야지. 우리 같은 늙은이들은 이놈의 스마트폰만 보면 머리부터 아프잖아. 뭔 놈의 앱은 그리 많고 예매는 또 어찌나 복잡한지. 근데 걱정할 거 하나 없어. 요즘 애들 이런 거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 우리 딸이 내 스마트폰에 딱 세 가지만 깔아주더라고. 이거면 일본 가서 말 한마디 못해도 다닐 수 있대. 첫 번째, 파파고라는 거. 이게 요물이야, 요물. 내가 한국말로 이거 얼마예요? 하고 말하면 일본말로 바로 바꿔서 들려줘. 식당 가서 메뉴판에 대고 사진만 찍어도 한글로 다 번역해주니 눈 침침한 우리한테는 이만한 효자가 없어. 특히 구글 번역 앱은 카메라 기능이 기가 막히더라고. 세상에 메뉴판에 카메라만 갖다 대면 그 꼬부랑 글씨가 한글로 딱 바뀌는 거야. 이건 마술이지, 마술. 덕분에 일본 가서 밥 굶을 일은 절대 없겠다 싶었지. 두 번째, 구글 지도. 이건 뭐 다들 알지? 근데 일본에서는 이게 진짜 중요해. 버스 시간, 기차 시간까지 1분도 안 틀리고 딱딱 알려주거든. 길치라고 걱정할 필요가 없어. 그냥 유후인 가는 길하고 누르면 알아서 데려다 주니까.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교통패스 예매. 후쿠오카에서 유후인이나 베푸 가려면 버스나 기차를 타야 하는데 표를 하나하나 끊으면 돈도 돈이고 너무 복잡해. 그래서 우리 딸이 산큐패스라는 버스표를 미리 한국에서 사줬어. 3일 동안 버스를 무제한으로 타는 건데 이거 한 장만 있으면 규슈 지역은 다 돌아다닐 수 있대. 미리 사면 더 싸다고 하더라고. 우리는 하루만 쓸 거라 후쿠오카 유후인 왕복 버스표를 예매했는데 이것도 한국에서 미리 하니까 훨씬 싸고 편했어. 자식들한테 산큐패스나 유후인행 버스 예매해달라고만 하면 돼. 어렵지 않지? 자, 이렇게 준비는 끝. 비행기는 요즘 저가 항공이 잘 나와서 왕복 10만 원 되면 떡을 치고 우리는 아침 8시 비행기를 타고 슝 하고 날아갔지. 인천에서 1시간 남짓 제주도 가는 기분이야 정말. 버스도 어찌나 깨끗하고 편안한지 좌석에 머리 기대니까 잠이 솔솔 오더라고. 딸이랑 창밖 보면서 저 산은 꼭 우리 동네 뒷산 같다. 저 집은 참 예쁘다 하면서 조잘조잘 떠들다 보니 금방 도착했어. 후쿠오카 공항에 내려서 버스 타고 2시간쯤 갔나? 창밖 풍경이 꼭 우리 시골 풍경 같아서 구경하다 보니 금방 유후인이라는 동네에 도착했어. 공기부터가 다르더라고. 맑고 상쾌한 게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었지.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내리자마자 밥부터 먹으러 갔어. 딸내미가 이 집이 유명하다고 데려간 곳이 장어덮밥 우나기동을 파는 집이야. 삐까번쩍한 식당은 아니고 아담하고 조용한 일본식 집이었는데 분위기가 참 좋았어. 이거 봐요, 곱지? 이게 1인분에 2,500엔. 우리 돈으로 한 23,000원 정도야. 한국에서 이 정도 장어 먹으려면 4만 원은 줘야 할 텐데 벌써부터 돈 번 기분이라니까. 밥 위에 양념된 장어가 올라가 있는데 입에 넣으니까 그냥 살살 녹아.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어찌나 부드러운지. 늙으면 입맛도 없다는데 이날은 내가 밥 한 그릇을 뚝딱 비웠지 뭐야. 배도 든든하게 채웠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황제놀이를 해야지. 바로 온천. 유후인은 동네 전체가 온천으로 유명해. 비싼 료칸에 묵지 않아도 우리처럼 당일치기로 온 사람들을 위해서 딱 온천만 하고 갈 수 있는 곳이 많아. 이걸 히가에리 온천이라고 한대. 우리가 간 곳은 누루카와 온천이라고 동네 사람들 가는 작은 목욕탕 같은 곳이었는데 물 좋기로는 최고래. 가격은 단돈 300엔, 우리 돈 2,700원. 세상에 동네 목욕탕 값도 안 되는 돈으로 진짜 유황 온천을 즐기는 거야. 여기서 잠깐 우리 동년배들을 위한 온천 예절. 일본 사람들은 탕에 들어가기 전에 몸을 아주 깨끗하게 씻고 들어가. 그리고 우리처럼 때수건으로 박박 밀면 큰일 나. 그냥 조용히 몸 담그고 피로를 푸는 곳이야. 작은 수건 하나 주는데 그건 머리에 올리거나 옆에 뒀다가 나올 때 물기 닦는 용도고. 근데 그 작은 수건으로 어딜 가리라는 건지 처음엔 좀 민망했는데 다들 그러고 있으니 뭐 금방 익숙해지더라고. 하, 탕에 딱 들어가는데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와. 물이 미끌미끌한 게 꼭 비단 같아. 우리처럼 혈액순환 안 되고 관절 쑤시는 사람들한테는 이만한 보약이 없대. 의사가 따로 필요 없다니까. 뜨끈한 물에 몸을 담그고 있으니 쑤시던 무릎이며 허리 통증이 싹 가시는 기분이었어. 하늘은 파랗고 공기는 맑고 몸은 따뜻하고 이게 신선노름이지 별거겠어요? 만약 나는 남들하고 섞이는 거 싫다 하는 분들은 가족탕을 빌리면 돼. 1시간에 2,000엔, 우리 돈만 8,000원 정도면 우리끼리만 오붓하게 온천을 즐길 수 있어. 우리는 딸이랑 둘이서 오붓하게 즐기고 싶어서 가족탕을 빌렸지. 이 정도면 황제 목욕 맞지? 온천하고 나오니 몸은 개운한데 또 입이 심심하잖아. 유후인에는 유노츠보 거리라고 아기자기한 가게들이 쫙 늘어선 예쁜 길이 있어. 길가에 졸졸 흐르는 냇물 소리도 좋고 가게마다 솔솔 풍기는 맛있는 냄새도 좋고 그냥 걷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져. 여기서 유명하다는 벌꿀 아이스크림도 하나 사 먹고 폭신폭신한 롤케이크도 한 조각 맛봤지. 또 금상 고로케라고 전국대회에서 상 받은 고로케가 있다길래 그것도 하나 물고 길거리 음식 이것저것 맛보는 재미가 어찌나 좋은지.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것저것 다 사면 10만 원 훌쩍 넘기기 쉬워. 우리는 딱 맛만 보자 하는 마음으로 딸이랑 하나 사서 나눠 먹었지. 그래도 충분히 달콤하고 행복했어. 길 끝에는 길린코 호수라는 예쁜 호수가 있어. 물안개가 피어오르는 게 꼭 그림 같더라고. 거기 벤치에 앉아서 딸이랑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는데 아, 이게 행복이구나 싶었지. 돈 많이 들여야만 행복한 게 아니더라고. 우리는 당일치기였지만 만약 나는 하루 푹 쉬다 오고 싶다 하는 분들을 위해 료칸 이야기도 잠깐 해줄게. 료칸은 일본의 전통 여관인데 우리 시니어들한테는 이만한 숙소가 없어. 방에 들어가면 다다미가 쫙 깔려 있어서 그냥 편하게 앉고 눕고 하면 돼. 저녁이 되면 직원이 와서 푹신한 이불 후통을 펴주고 아침이면 싹 개어줘. 우리는 손 하나 까딱할 게 없어. 그리고 료칸의 꽃은 바로 저녁 식사 가이세키라는 거야. 임금님 수라상처럼 예쁘고 작은 그릇에 음식이 조금씩 순서대로 나와. 눈으로 한번 먹고 입으로 한번 먹는 거지. 대접받는 기분이 제대로 들어. 물론 가격은 좀 있지만 부모님 효도 여행으로는 이만한 게 없지. 자식들아, 보고 있냐? 웃음. 자, 이제 슬슬 집으로 돌아갈 시간. 후쿠오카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오늘 쓴 돈을 계산해봤어. 장어덮밥 2,500엔, 온천 1,000엔, 간식 1,000엔, 그리고 기념품으로 손주 줄 과자랑 예쁜 손수건 사는데 한 2,000엔 썼나? 다 합쳐서 6,500엔. 우리 돈으로 6만 원이 채 안 되는 돈이야. 남은 돈으로는 후쿠오카 하카타역에서 저녁으로 따끈한 우동 한 그릇 700엔 사 먹고 공항 가서 커피도 한잔 했지. 어때요 여러분? 10만 원으로 황제처럼 즐긴다는 게 거짓말이 아니었지? 엔화가 싸니까 가능한 일이야. 지금이 아니면 이런 호사를 언제 누려보겠어. 사실 딸내미가 사준 여행이지만 이번 여행은 내가 딸한테 주는 선물 같았어. 맨날 밥해주고 챙겨주기만 하던 엄마가 아니라 같이 웃고 떠들 수 있는 여행 친구가 되어준 거지. 우리 동년배 친구들, 이제 아프다는 소리 그만하고 자식들한테 나도 일본 온천 가고 싶다 당당하게 말해봐요. 그리고 우리 아들, 딸들 부모님 효도 관광이라고 비싼 것만 생각하지 마. 이렇게 적은 돈으로도 부모님 어깨 쫙 펴지게 해드릴 수 있어. 가까운 나라에서 뜨끈한 온천에 몸 담그고 맛있는 음식 먹는 거, 이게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진짜 휴식이고 행복 아닐까? 이 할미가 해냈으니 여러분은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용기 내서 한번 떠나보시라니까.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